여기는 이제 번영로, 여기 이 점 오 차선인데요. 여기가 바로 먹자골목이고 로타리 먹자골목이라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그 장사가 상권이 좋은 곳이에요. 그 금촌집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, 예, 중앙선이 그어져 있고, 여기 이제 계속 음식점들이 있죠. 삼겹살, 양꼬치, 그다음에 보라카이라는 이렇게 퓨전 주점에다가 바베큐 통닭, 삼겹살하고 바베큐 통닭 이 사이길 여기에요. 바로 여기 이 골목으로 들어가면 됩니다. 이 골목은 지목이 도로겠고, 골목이라보다도 이 집으로 들어가는 통로가 되겠죠. 예. 저기 지금 저 주차 금지선 저거, 저건 저, 저 집에서 주인이 지금 막아놓은 거예요.
네, 부동산입니다.
왔다 갔다 이 안에까지 이렇게 다 들어오지 말라고. 예. 바로 이 집입니다.
네, 예.
이 집. 네. 이게 여기가 이렇게 경계선이 될 겁니다. 땅이.
예, 예.
예. 저기 지금, 예, 창고 같은 게 지어져 있잖아요.
아까 일곱 시까지 오신다는 분이신가요?
저걸, 예, 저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일반, 아, 그냥 그 가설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
아, 예, 예. 보러 오세요. 일곱 시까지 해도 괜찮아요. 네, 어떤 거 보실 건가요?
일 층, 이 층 이렇게 돼 있는데 마침 문이 열려 있어서 제가 지금 들어가 봤어요. 이, 여기 출입구는 이 층만 전용으로 쓰는 겁니다. 이 층 올라가면 되고, 일 층 출입문은 바로 저쪽으로, 여기서 여기 출입문은 지금 폐쇄를 해놨어요. 이 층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되고, 아주 조심해서 제가 이제 옥상까지 올라가 봅니다.
금액만 말씀하셔도 돼요.
옥상은 이렇게 시원하죠.
사십오? 예, 예. 그게 이제 한 사 년 차에서 이제 오 년 접어드는 신축이거든요. 예, 예. 보러 오세요, 그러면은. 주소 찍어드릴게요.
오늘 날씨 좋습니다.
아니요, 그 집 근처에요.
여기는 금촌 로타리 번영로 쪽에 있는 먹자골목 일원이라서 이렇게 상권이 아주 괜찮은 곳이에요.
그 집 주소로 찍어드릴게요. 아, 그래요? 그 공원 앞에서
여기는 뭐 긴 골목은 아니지만 조그만 골목, 골목이라 보다도 이 집으로서는 통로로 이렇게 쓰고 있어요.
예, 예, 맞아요.
이 도로 땅은 국유지가 되겠고요.
예, 예. 한 얼마나 걸리세요?
사진을 제가 붙였어요. 이렇게 일 층, 이 층 이렇게 돼 있습니다.
네, 건물 전체는 이렇게 또 사진을 안 찍었네요. 그건 기존에 있는 사진 하나 여기다 첨부할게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동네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돌아왔어요. 네, 여기 이제 뒷골목이라고 해야 되나? 예, 여기까지도 지금 상권이 예, 괜찮은 곳이고요. 예, 저 좀 아래 내려와서 제가 지금 영상을 잡아본 겁니다. 네, 저는 홍영기 중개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